대접자에게는 상을 주어야겠군. 오라 대접자여, 운명을 완성할 때다.
좋다. 아싸, 좋아요. 헤이. 헤이. 안녕하세요. 저는 초월자.
메이플 월드
검은 마법사.
그래 역시 나만의 환타지, 역시 나의 환타지. 그래 역시 나만의 환타지, 남에게는 얘기 못할 환타지. 아리랑 스파크 환타지, I am 스피드 환타지.
검은 마법사를 물리쳐 주셔서 감사해요.
지금 무슨 말을 하는 거야? 멍청한 검은 마법사는 오르카다 죽였어.
나는 대접자에게 상을 주고 사라진다. 유희는 이제 끝났다. 작별 인사를 해둬라.
있잖아요. 제가 지난주까지는 무릉도장 사십오 층까지 깼는데요. 이제 사십삼 층밖에 못 가네요.
정신 차려요. 그대는 대적자. 신을 찌르는 창입니다. 당신에게 달려있는 거예요. 싸우세요. 이기세요. 이건 명령입니다.
검은 마법사는 너희에게 고마워했어. 온디로부터 해방시켜줘서 고맙다며 말이야.